두드리라 열릴 것이다. 보다 나은 나의 세계, 우리 모두의 평화 세계를 위하여 나는 나 자신의 기만에 대하여 민감해지기를 배울 수 있으며 스스로의 온전함을 잃어가고 있음을 자각할 수 있는 국선기공 테라피를 시작하겠습니다. 체중이 보통 이하인 분들은 손끝으로, 보통인 분들은 주먹바닥으로, 보통 이상인 분들은 주먹으로 망치질 하듯이 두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자리에 편안하게 눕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나오는 확언구를 마음속으로 또는 소리를 내어 되뇌어 주면서 기공도 순서와 횟수와 방향에 맞게 두드려 주면 더욱더 효과적입니다. 일. 상화기공, 중앙토. 내가 세상과의 갈등을 겪고 있을 때는 나 자신이 지어낸 것에 대한 책임을 내가 부인했습니다. 우상금, 내가 따로 떨어져 있고 외롭다고 느낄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용서하기에 실패했습니다. 좌상화, 내가 하는 행동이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한 것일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는 행동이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한 것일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우하수, 나의 삶에서 어떤 일이 거듭거듭 되풀이 될 때는 거기에 뭔가 내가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나의 삶에서 어떤 일이 거듭거듭 되풀이 될 때는 거기에 뭔가 내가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좌하모, 남의 허물이 얼른 내 눈에 띄면 나는 나 스스로를 바로 잡기에 실패한 것이다. 남의 허물이 얼른 내 눈에 띄면 나는 나 스스로를 바로 잡기에 실패한 것이다. 남의 허물이 얼른 내 눈에 띄면 나는 나 스스로를 바로 잡기에 실패한 것이다. 이. 기문 열기, 중앙토. 내가 세상과의 갈등을 겪고 있을 때는 나 자신이 지어낸 것에 대한 책임을 내가 부인했습니다. 우상금, 내가 따로 떨어져 있고 외롭다고 느낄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용서하기에 실패했습니다. 좌상화, 내가 하는 행동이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한 것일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는 행동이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한 것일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중앙토, 내가 세상과의 갈등을 겪고 있을 때는 나 자신이 지어낸 것에 대한 책임을 내가 부인했습니다. 삼. 양형치유, 우상금, 내가 따로 떨어져 있고 외롭다고 느낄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용서하기에 실패했습니다.
우하수, 나의 삶에서 어떤 일이 거듭거듭 되풀이 될 때는 거기에 뭔가 내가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나의 삶에서 어떤 일이 거듭거듭 되풀이 될 때는 거기에 뭔가 내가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중앙토, 내가 세상과의 갈등을 겪고 있을 때는 나 자신이 지어낸 것에 대한 책임을 내가 부인했습니다. 좌상화, 내가 하는 행동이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한 것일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는 행동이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한 것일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좌하무, 남의 허물이 얼른 내 눈에 띄면 나는 나 스스로를 바로 잡기에 실패한 것이다. 남의 허물이 얼른 내 눈에 띄면 나는 나 스스로를 바로 잡기에 실패한 것이다. 남의 허물이 얼른 내 눈에 띄면 나는 나 스스로를 바로 잡기에 실패한 것이다. 사. 부교감형 치유. 중앙토, 내가 세상과의 갈등을 겪고 있을 때는 나 자신이 지어낸 것에 대한 책임을 내가 부인했습니다. 우상금, 내가 따로 떨어져 있고 외롭다고 느낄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용서하기에 실패했습니다. 우하수, 나의 삶에서 어떤 일이 거듭거듭 되풀이 될 때는 거기에 뭔가 내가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나의 삶에서 어떤 일이 거듭거듭 되풀이 될 때는 거기에 뭔가 내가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좌하무, 남의 허물이 얼른 내 눈에 띄면 나는 나 스스로를 바로 잡기에 실패한 것이다. 남의 허물이 얼른 내 눈에 띄면 나는 나 스스로를 바로 잡기에 실패한 것이다. 남의 허물이 얼른 내 눈에 띄면 나는 나 스스로를 바로 잡기에 실패한 것이다. 좌상화, 내가 하는 행동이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한 것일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는 행동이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한 것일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중앙토, 내가 세상과의 갈등을 겪고 있을 때는 나 자신이 지어낸 것에 대한 책임을 내가 부인했습니다. 오. 목양체질 치유. 일 회차 좌하무, 남의 허물이 얼른 내 눈에 띄면 나는 나 스스로를 바로 잡기에 실패한 것이다. 남의 허물이 얼른 내 눈에 띄면 나는 나 스스로를 바로 잡기에 실패한 것이다. 남의 허물이 얼른 내 눈에 띄면 나는 나 스스로를 바로 잡기에 실패한 것이다. 우하수, 나의 삶에서 어떤 일이 거듭거듭 되풀이 될 때는 거기에 뭔가 내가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나의 삶에서 어떤 일이 거듭거듭 되풀이 될 때는 거기에 뭔가 내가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좌상화, 내가 하는 행동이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한 것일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는 행동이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한 것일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중앙토, 내가 세상과의 갈등을 겪고 있을 때는 나 자신이 지어낸 것에 대한 책임을 내가 부인했습니다. 우상금, 내가 따로 떨어져 있고 외롭다고 느낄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용서하기에 실패했습니다. 이 회차 우하수. 나의 삶에서 어떤 일이 거듭거듭 되풀이 될 때는 거기에 뭔가 내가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나의 삶에서 어떤 일이 거듭거듭 되풀이 될 때는 거기에 뭔가 내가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좌상화. 내가 하는 행동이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한 것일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는 행동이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한 것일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중앙토. 내가 세상과의 갈등을 겪고 있을 때는 나 자신이 지어낸 것에 대한 책임을 내가 부인했습니다. 우상금. 내가 따로 떨어져 있고 외롭다고 느낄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용서하기에 실패했습니다. 삼 회차 좌상화. 내가 하는 행동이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한 것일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는 행동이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한 것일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중앙토. 내가 세상과의 갈등을 겪고 있을 때는 나 자신이 지어낸 것에 대한 책임을 내가 부인했습니다. 우상금. 내가 따로 떨어져 있고 외롭다고 느낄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용서하기에 실패했습니다. 사 회차 중앙토. 내가 세상과의 갈등을 겪고 있을 때는 나 자신이 지어낸 것에 대한 책임을 내가 부인했습니다. 우상금. 내가 따로 떨어져 있고 외롭다고 느낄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용서하기에 실패했습니다. 오 회차 우상금. 내가 따로 떨어져 있고 외롭다고 느낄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용서하기에 실패했습니다. 육. 상화기공. 중앙토. 내가 세상과의 갈등을 겪고 있을 때는 나 자신이 지어낸 것에 대한 책임을 내가 부인했습니다. 우상금. 내가 따로 떨어져 있고 외롭다고 느낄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용서하기에 실패했습니다. 좌상화. 내가 하는 행동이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한 것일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는 행동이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한 것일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우하수. 나의 삶에서 어떤 일이 거듭거듭 되풀이 될 때는 거기에 뭔가 내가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나의 삶에서 어떤 일이 거듭거듭 되풀이 될 때는 거기에 뭔가 내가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좌하모. 남의 허물이 얼른 내 눈에 띄면 나는 나 스스로를 바로 잡기에 실패한 것이다. 남의 허물이 얼른 내 눈에 띄면 나는 나 스스로를 바로 잡기에 실패한 것이다. 남의 허물이 얼른 내 눈에 띄면 나는 나 스스로를 바로 잡기에 실패한 것이다. 사람과 사람의 차이는 오직 각자가 품고 있는 신념의 차이뿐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신념은 쉽게 지어낼 수도 지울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달을 때 시비선악의 놀이는 사라지고 함께 창조하는 놀이가 펼쳐지며 그에 따라 일화 세계 세계 평화가 나타날 것입니다.
이 세계에 있는 수행인의 사명은 바로 그 다양한 신념체계들이 어우러져 하나가 되는 것을 일구어 내기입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편안하게 숙면을 취하시기 바랍니다.